지난 삼 일 단 여섯 시간의 계엄령.
아홉 개 언론단체는 이번 비상계엄을 헌법 위반이자 헌정질서 파괴라고 비난했습니다.
시간은 짧았지만 후폭풍은 거셉니다. 그 영향력이 연예계에도 미쳤는데요.
윤성욱 콘서트 취소를 안내했다 계엄이 해제되면서 공연 재개 소식을 다시 알렸습니다.
가수 이승환 씨는 계엄 선포 직후 콘서트를 취소했다가 계엄 해제 소식과 함께 예정대로 진행하며 혼선을 빚었고요.
방송 공연도 혼란 속에 차질이 잇따랐습니다. 배우 서현진은 드라마 관련 인터뷰가 취소됐고 주연을 마쳤습니다.
각종 드라마, 예능 프로그램의 일정도 취소되기 일쑤.
아무리 욕망이 치열하더라도 배우 이동욱과 박보영은 봄은 반드시 온다며 집회에 참석하는 이들을 격려했고.
연말까지 예정된 시상식과 대형 공연들이 차질을 빚을 가능성도 커지고 있는데요. 대체 이 혼란은 언제까지 계속되는 걸까요? 그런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 사, 탄핵 소추안 재표결을 앞두고 집회 참가자들을 위한 선결제 릴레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커피 오백만 원어치, 김밥 일흔 줄, 집회 현장에 직접 오지 못하는 국민분들이 주로 선결제 릴레이에 동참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심지어 매장의 위치를 안내해주는 웹사이트까지 등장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 마주한 탄핵에 K-집회 문화도 점점 발전하고 있네요. 스트레스와 피로가 쌓이면 찾게 되는 게 마사지죠. 그런데 태국의 한 여가수가 목을 비트는 방식의 마사지를 받은 뒤에 전신 마비 증상을 호소하다가 결국 사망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마사지 도중에 목을 격렬하게 비틀면 경동맥이나 척추 동맥이 손상돼서 몸이 마비될 위험이 있다고 경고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마사지 받기 전에 전문 교육을 받았는지 또 면허를 발급받고 운영하는 곳인지 꼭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무려 이십육 년 역사를 자랑하는 인제 빙어 축제가 축제 개최 무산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소양호 상류 거대한 빙판길이 펼쳐지는 인제 빙어축제입니다. 하지만 축제가 열린 건 지난해 이번이 마지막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소양호 때문.
빙어축제가 예정된 소양호 상류입니다.
인제 빙어 축제는 꽁꽁한 소양호 위에서 열리는데요.
빙판은 찾아볼 수 없고 물결만 일렁입니다.
내년 봄 가뭄을 대비해서 물을 많이 비축한 데다 이상기온으로 인해 다음 달에도 최저기온이 영하 오 도에 그칠 것으로 전망돼서 소양호가 얼지 않을 수 있다고 합니다.
소양강댐 수위가 백팔십삼 미터 정도로 낮아져야 호수가 얼기 시작하는데 현재 수위는 백구십 미터에 달합니다. 내년 봄 가뭄에 대비해 댐에 물을 많이 채워둡니다.
겨울 왕국으로 떠나는 겨울 축제, 앞으로는 마주하기 어려울지도 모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어, 어, 수위가 상승이 좀.
이번 주 마지막 핫이슈입니다.
소주 천 원, 소매가보다 낮은 소주값을 내걸었습니다.
고물가 시대에 소주가 천 원. 지갑을 닫은 소비자들을 잡기 위해 가격을 내린 건데 불황이 계속되면서 소주 파격 할인을 내세운 점포가 많아졌고 통계청의 물가조사에도 포착돼 외식 소주 물가가 석 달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손님이 줄자 울며 겨자 먹기로 내세운 가격인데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주 파격 할인을 내세운 점포가 최근 많아졌고 통계청의 물가조사에도 할인이 포착되며 외식 소주 물가는 석 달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외식비가 너무 올라서 식당에서 점심 사 먹기도 고민되는 요즘, 외식 소주 물가 마이너스 소식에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모르겠네요.
번화가, 대형 매장들마저 버티지 못하는 내수 부진의 무게는 고스란히 유동인구에 기대 영업하던 자영업자들에게.
네, 참 점심 한 끼 사 먹기, 커피 한 잔 사 마시기 어려운 요즘입니다. 소비자들이 체감하는 물가 수준이 이렇게 높은데 파격 할인 때문에 집계된 물가는 오히려 하락했다고 하니까 참 모순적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주간 핫이슈 잘 봤습니다.